누가 보고 있으면 잘 못해요, 제가.
에?
<clears throat> 안 보, 뽕?
아니요, 아니요. 그, 왜, 어? 하시던 거 하세요.
어, 하던 거? 항상 하던 거? 트레이서? 아닌데?
오케이.
수비구나.
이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.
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.
네.
솔저 해야지. 솔...
뚱.
아니, 아이, no no no. 보고 있으면은 부담스러워서 내가 잘 못해.
아니, 진짜, 나 전판에,
뭐 우리 자리야 있어? 무슨 일이야?
네.
네.
자리야 개피?
자리야 개피. 자리야 가
뒷라인 힐 밴.
어, 자리야 개피인데.
아니네.
뜨아!
<laughs> 안 잡혔지.
그랩 하나 피하는 거에 행복해하는 그는 도대체.
그런 거야, 안 잡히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야, 햄찌 개빡치겠다. 저러고 다녔어. <laughs>
<laughs> 어떻게 잡아서.
나 이거 못 지운다잉. 우리 솔저 죽겠다잉.
아니, 근데 내가 조금 잘 된 것 같아.
살릴 수 있나요?
과연 우리 겐지 파티 만들어주기는, 아, 겐지래.
아, 개, <laughs> 수박이 생각했지, 너.
오케이.
<laughs> 맨날 수박이 생각해서.
어, 파티 만들어주기. <laughs> 성공할 것인가?
형님 요즘 잘 안 오시네, 진짜.
맞아요. 빠져가지고, 으이?
이따 먹어라. 애쉬 좀 탔겠는데, 궁? 어, 솔저 궁이랑 내 궁이랑 똑같아. 무슨 일이야.
아유, 그만큼 잘하는 거지.
무슨 일이?
둘 다 놀고 있어서 궁이 안 타요. <laughs>
뭐야? <laughs> 아, 저 안 돌아요. 전 안 노는데.
나 놀고 있는데? 나 놀고 있는데 똑같지?
<laughs> 저 최선을 다하고 있어.
라인 공 있을 것 같은데.
아니야, 아니야. 나도 놀았어.
<laughs> 나도 놀았대.
나이스.
네이즈.
솔붕이, 강하다, 솔붕이.
와, 너폰은 어떡하나? 자리야 죽었네? 여기 메르시 방 안에 있어요.
네, 맞아요.
메르시 죽었어요.
씨가 왜 지뢰에 돌진을 했을까?
끝났어요. 응? 거점을 먹고 싶겠다는 의지?
오.
그렇지. 어, 썰봉이 몰아주기 했는데.
아니, 같이 먹죠.
솔붕이 과연.
이 정도 몰아주면 못하는 게 바보 아니야?
우왕.
아니, 공법에.
잠깐만, 잠깐만. 아, 역시.
<laughs>
어,
아, 다행이다.
불안했다, 불안했다.
<laughs>
오.
우,
또 어떻게 할 수 없었지.
할 수 없지.
맞죠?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, 이거.
네.
뒤에 라인이 너무 심했어.
왔다, 왔다.
멸시해놓고, 아이고. 우리 팀 다 어딨냐?
다 죽었어요.
가자, 바스번!
아니, 저,
오케이, 방벽 깔고 죽었다.
애쉬 또 자.
이러면 살려,
오케이.
랄랄라. 아, 우리, 아, 뚱이니 오리사였구나. 어쩐지 말이 없더라. <laughs>
아이.
뭐든.
두둥탁.
<laughs> 오, 메르시 궁 뺐고.
오리사가 너무 잘하고 있어서 깜짝 놀랐죠?
네? 우리사 맞고만 있던데? 궁게이지 채워주던데?
아, 이거 봐요. 죽이잖아.
막타 친 거 아니죠?
라니 칭찬 안 해줘? <laughs> 칭찬 엄청.
<laughs> 강하게 키워야 한다 했어요. <laughs>
자리야, 오른쪽 아래. 재울 거야?
빠라바빠.
되었어?
어, 녹였다. 좋았어, 잘했어.
왜 못 잡는 거야, 애쉬를?
아, 이거.
잘 가십시오.
제가 쉬지요.
뭐야, 나 또 있어? 이놈 시계.
뒤에 방벽. 아이고.
뒤에
와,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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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라인.
와, 와, 와.
우리 사회에 화물이 없는 기야. 어, 라니 맞지 마, 라니 맞지 마. <laughs> 내가 피하고 있는데. <laughs> 뒤에 와서.
사이좋게 화살 한 발씩. 뒤에 라인 앉아서 있을걸요? 아마?
한조 잡아. 어, 조심하셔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자리야 저기 하늘까지 뛰겠는데 저런
내가 바스 재워놓을게. 바스 개피. 겐지도 개피. 아, 겐지한다. 안 돼, 똥스! 어, 살았다. <laughs>
화이팅!
오.
못 재웠다! 어, 송이마생! <laughs>
이 층에 정크랫.
어이, 죽을 뻔했네. 자리야, 자리야, 고기방패로 살았다. <laughs>
좋았다.
어, 라인, 라인이었다. 아!
살렸다.
라인 또 살렸어. 이놈 새끼.
살려 썼던 것.
빙봉, 빙봉. 안 돼!
아이고. 솜브라 뭐야.
솜브라, 잠수, 잠수.
안 쓰고 바꿔야겠다.
와! 어, 졌어. 씨, 깜짝아.
더
오라라. <laughs> 오라라. 수박이 언니는 찜해하면 팥찌 막 먹고 그래요. 얼마나 잘하던지.
아이, 저는 파츠만 먹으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아니라서. 전체적인 분위기를 읽고 좀 이렇게 팀워크랑
아니, 수박이 언니는, 아, 그럼 수박이 언니는 팥찌만 먹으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다?
아니 뭐 굳이 그렇다기보다는 일단 그거는 판단에 맡기고 공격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것도 잘 전해드릴게요.
<laughs>
<laughs> 이거 너무 예뻐, 신스킨. 저도 있어요.
어, 여기 후고 에디션이
빨리 들어오세요.
감정편! 아!
아, <laughs> 어, 어, 출, 출, 출.
뭐하세요? <laughs> 빨리 들어오세요.
다, 다음 판에.
늦었네.
어, 육, 오, 사, 삼.
왼쪽 들어간다.
네.
맞아요. 열 시까지만 해요.
뭐야, 이 소보라는?
열 시까지만 같이 해요.
다시 나오고. 헬냐,
우와!
일로 와봐. 라니 올라가고. 올라가, 더 올라가.
네.
계속 올라가.
이씨.
<laughs> 아이씨.
제 뒤에 초콜릿이 있어요.
<laughs> 개판이네, 진짜. 뚱이 어디 갔노?
와우.
갔노? <laughs> 갔노, 저기 갔노? <laughs>
힐 밴은 역대.
어, 들어왔다.
아야.
들어오셨다.
비싸다, 비싸. 어?
비싸다, 비싸.
어, 정말.
엽.
오케이.
일부러 이거야.
아,
저랑 몇 번 해주시기로 하셨어요.
또 전화하면 내가 또 마음이 약해진단 말이야.
<laughs> 그렇구나.
수비.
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뚱이는 어차피 이틀 뒤에 볼 텐데 내가 왜 왔지?
응.
한 판만 하고 갈게.
에이. 하루도 아쉬운 날에.
그렇대. 하루도 아쉽.
저는 하, 하루도 아쉬운데. 잠깐만, 메리 메이 말고 딴 거 해야지.
일, 일방, 일방통행인가 보세, 보네요.
<laughs> 잠깐만, 아, 렉 걸리는데.
저는 항상 일방통행이에요.
마용성 재밌어?
어, 겁나 재밌어.
재미 하나도 없어요, 그거.
<laughs> 뭐야, 극과 극인데?
마영전이 마치 나의 여친 같은 느낌이야.
자,
어?
아, 아,
항상 보고 싶어.
야, 만지지 못하는.
그러면, <laughs>
아, 아이, 그럼, 그럼.
만지지 못하잖아.
못할 거라면, 만지지 못할
아,
만질 수 없성.
거라면, 어, 라인 형 멋있어.
원일이요. 아니네.
나나나나나나나나. 내 오른쪽 아래 메이데이, 메이데이. 메이데이, 메이데이.
메이데이, 메이데이.
파라는 뭐 하는 기야?
<laughs> 라인, 라인 거 봐.
아이고.
라인 날라다녀. 소질 있는 것 같아.
이 맥크리 혼자요!
왼쪽에, 왼쪽에 맥크리.
내 거예요!
아, 맞네. 아이, 저도 손가락 하나만 없으니까.
안 돼. 파라 잘 가.
아니, 이것도 진짜 밟고 왔거든.
라인 한 대 톡 치면 죽이.
야! <laughs>
위도우 정면에 있는 거 알죠?
아하.
메이디.
알죠, 그럼.
앞에 고드름 조심하세요.
그래. 위도우 컷.
오케이.
나이스.
여기 아나 혼자 있어요.
힐 주실 분.
어?
우와, 메이도 있는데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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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, 로드호그가 있는 줄 몰랐네.
메이탄?
거기 호그 간다.
응, 괜찮아. 좀 쉽게, 잘 가요! <laughs>
힐 좀, 힐 좀.
오.
감사.
아이고야.
너희 자식이 감히, 야!
뭐야?
잡았어, 맥크리.
오케이, 복수.
왼, 왼쪽에 호그.
어, 위도우.
호그,
호그 잡아.
너무 쉽게.
와.
크리 특성인가?
아, 나도 한 대.
무조건 시작하면 험난인 게?
어, 호그 또 여기 있는데.
그럼.
뚱이야, 힐 있잖아.
힐이요?
힐 인인데?
<laughs>
<laughs> 뚱이야, 힐이 짜구나.
그러니까. 님 힐이 짜요.
더,
야타 나왔네?
어, 뭐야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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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똥이님 빼, 빼. 어딨어? 어디 갔어, 똥이?
진짜.
뚱이 맨 뒤에 있는데?
어?
아, 골로 빼면 안 되지! <laughs>
죽였어, 죽였어.
진업치,
하이요.
어떻게 막았어요?
진업치.
내가 안 죽었잖아요.
와. 맞아.
왜, 잠깐만.
뭐야, 이거. <laughs> 안 걸렸어.
어, 저 돼지 미쳤는데?
뭐야, 이 초월 쓰고 야타 들어왔어.
야타 들어왔어요.
쪽쪽 빨아드세요.
뭐야?
이겼다.
아, 너무 쉽다. 오, 영 데스, 영 데스면, 잠깐만.
이상하다.
야, 여기서 말이야.
죽었잖아요, 한 번. <laughs>
음,
누가 이렇게 퉁퉁 떠다녀?
오, 소크렛.
오. 와, 내가 안 나오네. 네 명.
아, 싫어!
나 안 건데?
아!
예.
아, 극혐!
아,
아!
네가 몰아주기.
나 그거 아니냐, 그거? 고기방패네 떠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.
아, 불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불이?
아, 나는 혼자 놀게.
아, 알았어.
아,
오케이.
이것도 내가, 어, 궁 쓸 때 다섯 중 하나가 파츠 먹겠군.
바디 쳐내야지.
아, 종합병원이다.
어, 라인이다.
라인, 맥크리, 맥, 라자네?
오른쪽 선부, 어, 아,
어, 라자인데? 라자네.
왼쪽 덮치자, 왼쪽. 힐 밴 나와주세요!
네.
<laughs> Heal ban nice! 야, 밀어. 야, 졸라 밀어.
아나 잡았어.
클레로필이야. 그치.
어, <laughs> 아나 잡.
잡으러 갔는데 잡혔어요.
<laughs>
거점 가세요. 거점 들어가세요. 거점 들어가세요. 막아줄 때 들어가.
일단 들어가고 있어.
어, 야, 들어가. 빨리 들어가. 아니야! <laughs> 거기 가.
어, 네, 일로 빼려고요. 괜찮아요.
거기 맥크리 간단 말이야.
맥크리 간다.
<laughs>
이겨라, 이겨라.
아!
오.
<laughs> 개판이야, 개판! 누가, 누가 개판 호치하래.
네, 나도 싸워, 나도 싸워.
거점 왜 안 먹었어? <laughs> 못 먹었어, 거점.
안 먹은 게 아니야, 못 먹은 거.
얘 개.
그러니까.
와.
오, 망치 뭐야.
야, 저기, 내가 저기다 궁 다, 다 쳐줬다. <laughs>
<laughs> 제 공이 왜 이렇게 빨리 차?
와.
내가 다 채워줬잖아. <laughs> 아이씨.
개판이야.
자리야 반핀데 아깝다. 나 각폭 쓸 건데.
어, 써.
울쭈. 나이스!
내가 라인이 섬광 넣어줬다.
아, 맥크리 캐리! 맥크리 캐리! 뭐 남았어? 빨리 말해. 죽, 우리는 죽으면 안 돼. 나이스! 야, 감정 표현해, 빨리. <laughs>
야호. <laughs>
야, 자탄 올 것 같아. 나 지금 굉장히 불안하거든?
저 맥크리는 메르시 달고 있대.
오, 목표, 목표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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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, 나갔어, 나갔어!
야!
맥크리 와.
니네 다 막아요.
<laughs> 야, 지금 뽕, 지금 궁 세 개 썼지? <laughs>
네.
오, 뺐는데.
토크리, 위험.
야, 저기도 지금 은근히 빡겜하고 있어. 메르시 무는 중, 메르시 컷.
은근이가 아니라 완전 대놓고인데?
나이스. 라인 컷. 안아볼게.
뒤쪽에 솔저.
솔자, 내가 볼 거야, 이놈 새끼. <laughs> 솔자 개웃겨.
거점 버려, 거점 버려, 거점 버려.
오, 나 죽을 뻔.
몇 말이야.
맥크리 잡을 수 있지? 내가 가야 돼?
맥크리 어디 있는데?
안, 안 될 것 같은데?
야, 인사이드. 아, 어디!
응.
여기.
메르시 컷.
저,
야, 나 개튼튼해.
뒤에 라인, 라인.
떼시가. <laughs>
<laughs> 뒤 안 돌아보면 죽어. <laughs>
아, 미친다!
<laughs> 나 지금 뒤로 빼는 중인데, 뚠뚠해서 발걸음이 느리고. 안 돼! 야, 날면 어떡해! 메르시 날면 안 되는데.
시상해, 시상해.
아, 이건 밀리겠다.
아, 그래도 이걸로 잘했네.
힐러가 이렇게 많은데 힐을 못 받네. <laughs>
뒤에 겐, 아, 뒤에 솔저.
막고 있다! <laughs>
아이야!
막는데 솔저가 송하나한테 도망간다! <laughs> 야, 너네 뒤에 송하나. 아, 솔저. 솔저 혼자 있다! 솔저 혼자 있다! 도망가네. 겐지 케어! 우리 쫄! 겐지 쫄! 겐지 쫄! <laughs>
어, 깨웠어, 깨웠어, 깨웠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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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어, 어, 근데 못했어.
와.
내 다리 거점 먹기.
라인 개피 컷. 어! 깨웠다!
<laughs> 다행이다. 끝나고 깨워서. <laughs>
저 그렇게 금방 깨우고 그러면 안 돼요. 못 도망가잖아.
아니, 나는 알고 깨우는 건데, 뚱이님 모르고 깨우는 거잖아요.
아니, 사람이, 어, 보고 깨웠잖아, 이님은. 거짓말하면 코 커지는데.
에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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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코가 크면 좋은 거 아니야?
좋은 거 아닌가요?
감자 볶으면
거짓말 많이 해야 되겠네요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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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!
힐 밴 들어간다!
맛있겠다!
어, 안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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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와.
나이스.
아싸, 터졌다!
어, 위에, 위에 솔저 있는데, 이 층에?
도망쳐!
이 층에 솔저.
어?
그러네. 따갑네, 나.
송하나가 잡을게. 쟤 송하나 무서워해. <laughs> 송하나 보면 튀던데? <laughs> 도망쳐, 도망쳐, 라인 도망쳐, 도망쳐. 팀원 버려! 팀원 버려!
그만 버려.
이거 버려!
자리야, 자리야. 먹었어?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한조 올리자, 한조 올려! 한조 올려! <laughs> 자리야까지. 자리야! 커트! 도망가자, 라니야.
도망가, 도망가.
아깝네.
<laughs> 겐지 주고 이겨! <laughs>
어, 나쁘지 않지.
비 온다.
왼쪽에 눈피. 봐줄게. 초월이네?
없네?
야, 거점에 있을 거면 있으세요, 여러분. <laughs>
나이스.
자리야. 안 땡.
이겼다.
완승! <laughs>
너무 쉽네.
형님 힐이 짜요, 힐이.
어?
형이 힐하고 있어.
<laughs> 어, 인류 겐지, 인류 겐지. 혼자 다 하는 겐지.
어, 저 이번에 액자는 나와요.
오.
음.
응.